합니다. 자, 3월 2일 어느새 한 달이 지나고 벌써 둘째 날입니다. 3월 2일 네, 야간 라이브고요. 일단 뭐 방송 리뷰를 하기 이전에 그 말씀을 여러분 드리고 싶네요. 저의 경험담인데 아시다시피 과거에 그때가 이제 리먼 사태죠. 리먼 사태가 나가지고 이제 주식에서 완전히 이제 거지가 되고, 거지가 완전히 된 건 아니고 남은 게 좀 있었어요. 저쪽에 뭐 남겨놓은 땅도 있었고, 이제 그런 게 이제 현금화가 돼가지고 한 6억 원 정도가 마련이 됐어. 그 당시에 2009년도 초반입니다. 그때가. 그리고 이제 파생상품 시장 2009년도 후반이구나. 예, 그 파생상품 시장을 이제 그때 입문한 거야. 주로 국내 옵션하고 선물에. 예, 한 6억 원 정도 되는 뭐 작은 돈이 아니고 큰 돈이죠. 지금 같으면 뭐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라 <clears throat> 뭐 엄청나게 운영을 잘해서 금방 먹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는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야. 뭐 좀 심한 얘기로 눈깔이 뒤집어진 거야. 예, 쉽게 말해 10분의 1 토막이 나니까. 예? <clears throat> 뵈는 게 없으니까 수익이 나도 만족이 안 돼. 수익이 나도 만족이 안 되니까 더 먹으려다가 본전하거나 깡통 나고, 예, 주로 옵션을 했으니까. 예? 수익이 안 나면 무한물타기 하다가 또 눈깔이 뒤집혀가지고 또 죽고. 여러분 6억 원을 까먹는데 6개월 걸렸어요. 6개월. 예, 6개월 걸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완전 거지가 돼가지고 어디서 뭐 단돈 뭐 10원짜리 하나 구할 데가 없는 거야. 완전 거지가 돼가지고. 그 뭐 방황의 시절이 당연히 있었죠. 상당 기간. 이걸 뛰어내려야 돼. 저기 다뤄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그런 극단적인 생각들. 예, 정말 그런 세월이 있었어요. 근데 아유, 나이도 젊고 하니까 뭐 제가 원래 또 평소보다는 완전히 평소보다 하여튼 저기 제가 태생적으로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우리 부모님이 심어줬어. 아니, 긍정적인 게 타고난 건지 뭐 하여튼 살면서, 예, 비교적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줘서 그려 해보자. 근데 돈은 없고 투자할 돈은 없고 유일하게 남은 건 갖고 있는 머리인 거야. 머리, 갖고 있는 머리. 예, 갖고 있는 머리만 남았던 거야. 그래서 그 뒤로 한 6개월간을, 예, 한 6개월간을 정말 미친 듯이 공부를 했어요. 미친 듯이. 예, 외국 주로 제가 프라이스 액션을 그때 배운 거예요, 여러분. 그때 배운 겁니다. 예, 그 6개월간에 이야, 이런 신세계가, 여러분들도 그런 걸 좀 느끼는 분 있을 거예요. 이야, 이런 신세계가 있구나. 내가 진짜 그동안 병신 중에 이런 상병신이었구나. 아무것도 모르고 그 돈을 갖다가 다 거기다 집어넣고 무한물타기, 예, 추격, 그 다음에 목표가가 가도 뭐 더 갈 줄 알고 헛된 망상으로, 네, 헛된 망상으로 저 뭐를 하고 저기 팔지도 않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시기를 지나고 나니까, 예, 그런 시기를 겪으면서 이제 공부를 미친 듯이 한 거예요. 예, 미친 듯이 하다 보니까 이제 아, 금융시장이 뭔지, 금융시장의 본질이 뭐고 어떻게 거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깨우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게 6개월간 미친 짓 해서 이론적으로는 어느 정도 머릿속에 완벽하게 들어왔다고 생각을 했지만 또 현실에 부닥치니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예, 현실에 부닥치면, 예를 들면 그거 해서 어떻게 또 이제 뭐 부모님이 시골에 있는 뭐 좀 어려운 뭐 어떻게든 마련해가지고 또 얼마라도 주셨어. 그것도 까먹는데 또 금방 까먹더라고요. 아, 아직 멀었구나, 내가 많이 배웠다 생각했는데. 예, 그리고 나서 뭐 이제 벌써 한 8년이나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금융시장을 보는 눈이 생긴 거죠. 예? 분석하고 또 분석한 대로 실행하고 실행하고, 예, plan do see 할 수 있는, 생각보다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기가 변동성도 없고 그 다음에 또 대부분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이 태반이고 또 물려있는 분들이 뭐 태반이고, 이 시기에, 예, 공부하시는 시기로 삼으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금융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계속 뭔가를 하실 거라면, 예, 그냥 뭐 금융시장 땡 하고 말 거 아니고 뭔가를 하실 거라면 이 시기에 정말 공부하시는데 열정을 두시고, 예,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이 금융시장을 볼 수 있는 눈이 깨우쳐 지신다면 또 다른 길이 열린다. 또 다른 길이 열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 네, 일단 그래서 그 말씀을 먼저 멘탈 관리와 <clears throat> 무엇이 잘못됐나, 내가 이번에 뭐 금융시장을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돌아가지고 특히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이 마켓, 암호화 마켓을 돌았다가 뭣도 모르고 하다가 당했는데 대체 무엇이 잘못됐냐. 예, 여러분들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한번 스스로 잘 해보시고, 여러 카페 회원님들 보면 요즘에 글들도 많이 좋은 게 올라오고, 예, 그런 자기 반성, 나의 부족한 부분이 뭐냐. 제가 그래서 SWOT 분석이란 말도 했었죠. SWOT 분석. 예, SWOT라고 해요. SWOT 분석. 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 이게 스스로를 이제 분석할 때 대충, 아이고, 내가 몰빵 쳐서 뭐 문제 있어, 이런 거 말고, 예, 스스로를 한번 SWOT 분석을 해보는 거야. 그거를 이제 우리가 영어로 SWOT 분석이라고 하는데, 예? 아, 이건 여기서 만드는구나. 예, 요렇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 예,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약점과 강점, 약점이 뭐야? Weakness죠. 약점과 자기 강점, strong, 예, 강점. 또 이 시장에 현재 있는 opportunity, 기회와 시장의 위협, threat이죠. 예. 이게, 그럼 이게 결국 이게 그림 맞게 그렸나 모르겠는데, 이게, 그래서 이게 SWOT, opportunity가 O죠. 예. O, opportunity, T, threat, 위협. 그래서 하나 분석, 이렇게 네모칸처럼 분석해 본 거야. 내 강점은 뭐냐? 내 강점은, 예, 뭐, 예를 들면 잘 참는다. 참을성이 있다. 예, 또는 나는 순발력이 있다. 잘 쫓아붙는다. 내 약점이 뭐냐? 나는 참을성이 없다. 뭐, 또는 나는 순발력이 없다. 뭐, 이런 형태로 이 시장의 기회는 뭐, 예를 들면 뭐, 저기, 뭐, 하여튼 시장의 위기와 기회 중에서 어쨌든 지금 아직은 기회예요. 저가 메리트라는 기회가 있다. 유동성이 적어졌다는 위협이 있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써가지고, 쓰셔가지고 스스로를 먼저 분석을 해봐요, 여러분들. 자기 스스로에 대한, 네, 분석을 하셔가지고, 저기, 좀, 그럼 내가 부족한 것이 뭐냐가 나올 거 아니에요? 내 포지션 예를 들면 나는 전부 다 기회도 잘 뭐 잡지를 못하고 약하다. 나는 그래도 비교적 기회를 잘 잡으면서 강점도 많다. 이렇게 이제 마킹을 서로 해가지고 스스로가 개선할 점들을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거야. 개선할 점들을 리스트를. 나는 앞으로 추격하지 말고 50% 이하에서는 절대 안 하고 이상에서는 안 하고 50%를 때 나는 뭐 저기 웬만하면 25%밖에 안 들어가고 스스로의 다짐, 예, 그거를 꼭 한번 작성을 하셔가지고 그러면서 공부를 앞으로 어떻게 주기적으로 몇 시에 뭘 하고 이런 계획을 한번 잡아보시기를, 예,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예, 지금 이 어려운 순간을 포기하고 말 거냐, 공부하고 준비해서 또 다른 미래를 만드실 거냐라는 굉장히 중요한 갈림길에 있다. 포기하고 준비하고 노력하지 않는 자들은 결국은 도태됩니다. 예, 포기하지 않고 공부하고 준비하고 노력한 사람은 일어나요. 일어납니다. 분명히. 예, 그거에 대한 명쾌한 스스로의 다짐을 하시고 여러분들, 예, 이 어려운 시기, 이 지루하고도, 지루하기보다는 답답한 시기죠. 우리가 뭐 재미로 이 시장을 마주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지루하기보다는 답답한 시기입니다. 답답한 시기를 내가 공부해서 내 능력, 내 역량을 키운다면 시장이 좋아질 때가 분명히 여러 번 와요. 언제가 될지 모르죠. 분명히 옵니다. 그 시장이 좋아질 때 나는 굉장한 무기를 획득을 해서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출 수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예, 뭐 거래량 분석이 없다. 이거는 뭐 어떤 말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네요. 거래량을 분석을 해달라는 얘기인지, 예, 분석을 안 하는 게 좋다는 얘기인지. 저는 원래 기본적으로 거래량 분석 안 합니다. 예, 거래량이 업무 정보는 아예 쳐다도 안 봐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거래량이 주는 의미를 분명히 알고는 있지만, 거래량이 주는 의미는 여기는 매수 게임이니까 뚜렷하게 양봉 세울 때가, 뚜렷하게 양봉을 세울 수 있을 때 자연스럽게 거래량은 터져요. 예, 거래량 분석을 안 하는 게 조금 불만족스러워서 하신 말씀 같은데, 예, 거래량 분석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뚜렷하게 양봉을 세워주면 거기에 거래량이 당연히, 왜냐면 양봉을 이렇게 뚜렷하게 세울 수가 있으면 엄청난 매수가 동반돼야 되고, 거기에서 나오는 저항 매물 다 소화해도 거래량은 장이 다 자연스럽게 붙는 거예요. 예, 별도로 거래량 가지고 무슨 뭐 개수 세 가지고 그런 거는 뭐랄까 저하고는 안 맞는 기법이에요. 프라이스 액션은 그런 거 안 합니다. 자, 오늘 리뷰 들어갑니다.